하려 함이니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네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며 등불의 광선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말씀하옵소서. 말씀 듣기 원하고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는 저에게도 시간 성령으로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한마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에, 오전에 말씀하고 비슷한 내용이죠. 아, 내 자신이 얼마큼 아, 주님의 모습으로 닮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환경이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러니까 아, 다른 데서 찾을 것이 아니라 어디서 찾아야 돼요? 내 자신에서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자꾸 우리의 손가락은 남을 탓하고 어, 다른 사람에게 문제를 발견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어디서 발견해야 된다고요? 내 자신에서 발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등불을 붙이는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이요, 누가복음에 어, 움속에 두는 자인 바, 그 요거는 이제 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 이제 말 아래 이렇게, 그러니까 말이 뭔가 이렇게 모르게 생겼으면요. 여기 보면 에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에파, 에바. 어, 한글 성경에도 에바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게 어디는 아 이게 번역을 그대로 해버렸어요. 에바라고. 어, 에바 이렇게 한 에바 뭐 이렇게 이제 번역을 그대로 해놨는데 어, 어디는 이 번역을 그냥 말 이렇게 말 아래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에바라는 단어가 뜻이 아, 저 애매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바라는 단어는 온전하게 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하게 내 자신이 말씀을 배우면은요, 말씀을 배운 만큼 그만큼 입이 열려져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에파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받기는 받는데 귀로 듣고 흘러버리는 거예요. 이러면은 말씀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남죠. 그죠? 근데 이 말씀을 내가 배우고 익히고 적용해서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게 에바라고요.
이해 가십니까? 그, 그런 영향 아래 그렇게 돼서 온전하게 되어진 그 영향 아래 또는 감춰진 비밀이, 그러니까 머리가 내가 이 움속 감춰진 비밀이라는 것은 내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만 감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수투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 방식이 제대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 내가 맨날 집에서만 있으면은 어, 내가 보는 영향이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내가 세상적으로 많이 나가고 많은 경험을 쌓으면은 내 입에서 나오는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머릿속에 들어간 게 많고 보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인생 경험을 통해서 내가 많이 알고 있으면은 그만큼 내 안에 비밀로 간직한 거거든요. 깨달아진 거거든요. 그렇게 되어진 것, 그가 그것을 두어진 것인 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는 등불을 붙이는 것이 없다. 이렇게 어, 빛나고 이런 것에 번영하고 행복한 것에 매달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본인이 갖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그렇죠? 여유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두어진 자는 내가 배우고 익히고 적용해가지고 이제 입으로 나오든지 머릿속에 든 것이 많은 자들은 여유가 있지만은 똑같아요. 내가 삶에 있어서 돈에 수족에 돈이 없는 자는 어떻게 돼요? 늘 보는 게 먹는 거, 그렇죠? 남 잘 사는 거, 부러운 거 그런 것뿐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통장에 돈이 많고 지금 뭐 집안이 그렇지만 좀 뭐 형편이 그렇게 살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많은 자는 모든 것이 부러움의 대상이 되질 않습니다. 그 사람은 같은 형편에 있더라도 눈높이가 틀리고 말하는 게 틀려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입으로 말하거나 눈으로 보고 생각하고 모든 것들이 이 고차원적으로 이렇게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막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뭐냐? 멍에나 속박을 위해 이런 것들을 그냥 위에 두는 바탕이기 때문이다. 보게 하기 위해서. 땅을 갈아엎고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을.
그는 뭐예요? 어떤 자요? 빛의 본체가 그 집에 들어오는 자들로 보게 하기 위해서 어, 땅을 갈아엎고 멍에나 등불 이런 것들을 위에 두는 바탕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빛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이들에게 땅을 갈아엎고 그들에게 속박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위에 두고 있는 바탕이라는 거예요. 위에. 이해 가시죠? 그들은 속박당하는 그런 걸 갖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보다 더 나은 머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답을 줄 수가 있고, 근데 내가 똑같은 형편이고 내가 봐요. 청소하는 사람이라고 다 똑같지는 않잖아요. 배운 사람의 학문이 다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어떤 사람은 삶이 전체가 어려운 삶으로 계속 살았던 사람은 그 환경에 처해 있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실직하고 배우고 진짜 대학교까지 나오고 그렇게 배웠던 학문이 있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경제적인 어려움이 와가지고 청소하는 사람하고 틀리거든요. 똑같아요? 아니요, 틀려요. 여러분은 어떤 바탕이냐 이거죠. 어디다 두느냐 이거예요. 다른 사람보다도 아, 나는 그래도 빛을 소유한 자다. 밝게 비출 수 있는 자다. 똑같은 환경이라도, 그죠? 이 세상이 지금 어두컴컴하고 지금 살기가 힘들다고 그래도 나는 그래도 그 중에서 빛을 소유한 자다. 이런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갖고 있고, 그래도 나는 누구의 소유다? 주님의 소유자다. 그죠? 그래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갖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는 눈이 몸의 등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이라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얼굴이 이루어져 나가는 거죠. 그죠? 누구의 얼굴이요? 예수아의. 예수아의 얼굴이 이루어져 나가는 자는 이게 눈입니다. 그러면 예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돼 있는 구름은 뭐예요? 아난입니다.
이게 구름이에요. 구름은 예슈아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건 이루어져 가는 거고 구름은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진 거. 이게 구름이에요. 예슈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 얼굴이 이루어지는 자는 그 몸의 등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는 그 삶이 그래서 빛나고 번영하고 행복한 자의 삶이에요. 어떤 환경에 있어서든지. 그래서 이 하구프라는 단어는 육신이 말씀이 된 몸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누가 뭐라 그러면 말씀이 벌써 생각이 나고 말씀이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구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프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를 알겠죠? 여기서 바사르라는 단어를 안 쓰고 이게 육체거든요. 육체, 몸. 요 구프라는 단어는 원래는 시체, 시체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너의 몸 또한 그렇게 너의 눈이 존재하기 위해서 세워지면은 너의 눈이 이렇게 온전하게 되어지기 위해서 세워지게 되면 너의 몸 또한 그의 빛으로 세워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빛으로 우리 몸이 말씀이 육신이 된 몸이 되어지면 빛으로 똑같은 말이에요. 육신이 말씀이 된 몸이나 말씀이 육신이 된 몸이나 어디에 나오죠? 요한복음에 나오죠. 그렇죠? 요한복음 일 장에, 일 장에 나옵니다. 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다. 말씀으로 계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다가 그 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구프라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예. 그거 그래서 또한 너희 눈을 존재하기 위해서 세워지는 거예요. 온전하게 되어지기 위해서. 완성하게 해야 돼. 마치게.
그러니까 내 눈이 온전하게 되고 마치게 하기 위해서 세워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가 악한, 그가 어둠으로 몸이, 너의 몸이 또한 어두움으로 존재하게 된다. 악한 자는 그가 존재하면은요, 몸이 어두움으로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악하다라는 단어를 여기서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악하다라는 단어는 주님께서 꼴을 주고 그것을 먹이고 영혼이 살찌우고 해야 되는데 영혼이 살이 찌지 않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이게 악한 자인데요. 그러니까 머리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머리도 바뀌지 않고 얼굴도 바뀌지 않는 그런 자들은 그의 말씀이 육신이 된 몸 또한 어두움이라는 거예요. 어둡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말씀을 먹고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삼고 그러면 생활이 변화되고 내 머리가 깨우쳐져서 이제 봐온 것이 마, 머릿속에 많아지고 그러면은 이제 생각하는 것도 틀려지고 모든 것이 이제 바뀌어져 나가야 되는데 예전 모습이나 지금 모습이나 하나도 변함이 없고 어? 믿을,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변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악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말씀의 육신이 된 몸 또한 첫째에서 열째 시기로 어둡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켄 그러므로 첫째에서 열째 시기를 적용하는 적용하여 이끌어 올려 그 빛이 그가 어둡지 않도록 너를 그래서 쉐마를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둡지 않도록 그 지식의 빛이 번영의 빛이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올바르게 머리를 두는 거예요. 머리를 제대로 두어야 돼요. 머리를 제대로 두지 못하면은 지켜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머리에 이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지식의 빛으로, 번영의 빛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둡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을 내가 잘못 생각하고 내가 잘못 판단하고 내가 잘못 결정을 하면 그대로 삶이 가버리는 거예요. 환경은 우리를 지배하고 있지만 그걸 넘어설 수 있는 머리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머리가 생각하는 것 따라서 이 몸도 따라가거든요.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나는 안 돼 하는 사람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지식을 가지고 따지고 있어요. 근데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디엔에이라고, 디엔에이라는 것이 나는 부모의 이런 디엔에이를 물려받아서 나는 좋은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자들은 괜찮은데 안 좋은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자들은 엄마가 그러고 아버지가 그러기 때문에 나도 그래 하고 맨날 입으로 입방정 떨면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것을 넘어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더 고차원적으로 나는 우리 부모는 그렇지만 나는 아니야 하고 나는 넘어설 수 있어 하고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키는 거예요. 두는 것입니다. 놓는 거예요. 이것이 내 속이나 마음 안에 있는 것인 바 이렇게 말씀해요. 마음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환경을 여러분은 뛰어넘을 수 있는 자들로 주님께서 부르셨고 여러분 안에 빛으로 그분이 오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된 몸으로. 네? 그 말씀이 육신이 된 몸을 여러분은 이제는 힘내를 통해서 힘내. 너의 몸이 바탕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된 몸이. 힘내에 의해서. 그래서 빛으로 그는 완성하고 마치, 마치, 뭐야, 이걸 마다라고 써놨네.
지식의 빛으로, 번영의 빛으로 완성해 나가고 마치는 거예요. 그의 안에는 어둠의 일이나 말이나 모든 것이 그 안에는 없다. 이렇게 말씀. 일도 없고 말도 없어요. 어둠이. 말 자체가. 그러니까 어둠이란 단어는 불행이에요, 불행. 고난입니다. 행복하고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 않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일을 만들고 말을 만들어요. 문제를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 조심해야 되고, 이거 대발음. 말을 조심하고 하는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에 그의 빛으로 그는 완성하고 마치고 그 빛을 비추는 것 같이 등불이 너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 계몽의 빛이 비추어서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밝히는 거예요. 그 계몽의 빛이. 그러니까 이 계몽의 빛은 나를 어떻게 만들어가요? 번영과 행복의 길로 나를 빛을 비춰서 이끌어 나가는 자입니다. 기독교가 지금까지 성장하고 뭐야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반석은 있어요. 이 나라를요. 사, 갓쓰고 어렵고 육이오 동란을 겪으면서 그렇게 할 때도 기독교가 들어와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워서 많은 이, 저 뭐야 무지한 자들을 일깨우고 세우고 해나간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렇죠? 지금 그런 어렵고 힘들게 살았던 우리나라에 이렇게 기독교가 들어와서 어, 빛을 비추고 번영을 행복을 갖다 주었던 것은 믿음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에 뭘 심어줬느냐 이거를 우리는 아셔야 돼요. 번영을. 그렇죠? 일깨워준 거예요, 머리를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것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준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배우고 익히고 적용하고 해서 그 지식의 빛이 내 안에 가득 채워서 그걸 또한 다른 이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는 자나 또한 입으로 나오는 자나 머릿속에 있는 자나 다 이런 모든 자들은 그것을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제는 말, 입을 통해서 어떤 말을 할 거냐, 부정적인 삶을 살아갈 거냐, 호세크, 어? 이런 자의 삶을 살아갈 거냐, 오르의 삶을 살아갈 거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예요오르, 바예요오르. 예요오르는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었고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입으로 이게 있으라 하고 말을 했는데 그것이 그대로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 말씀이신 그분이 그렇게 그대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된 몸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이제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는 여러분들의 말이나 일에 달렸다는 것을 알고 이제는 어둠의 일을 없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뭐예요? 빛이 있는 자의 삶, 어둠이 없는 빛이 있는 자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호와 엘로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서 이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인드가 어떠한 마인드인지 이제는 모든 마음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빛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 되어져서 우리가 입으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번영과 행복의 삶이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태껏 다툼이 있는 입이었다면 이제는 우리 입이 찬양의 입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살리는 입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한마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